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뉴욕주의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이 가속화되면서 주민 4명 중 1명은 2차까지 모두 접종을 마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11일 뉴욕주에서 코로나19 백신이 접종된 지 17주차 만에 주민 전체의 약 25%인 172만 7,225회분의 접종이 2차까지 모두 이루어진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주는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센터를 각 지역별로 확대하고 24시간 예방접종센터를 운영하면서 백신 접종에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편 뉴욕주 주정부에 따르면 11일 코로나19 확진자가 6,764명이 추가로 발생하면서 현재까지 총 22만 6,048명이 확진됐습니다. 뉴욕주의 코로나19 1일 평균 감염률은 2.99%였고 7일 평균 감염률은 3.27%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입원 환자는 이날까지 4,083명으로 전날보다 158명이 줄어 지난해 12월 2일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고 사망자는 53명이 더 늘어 4만 1,139명이었습니다. 뉴욕시 지하철 승객수가 코로나19 감염 이후 처음으로 200만 명을 넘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8일 뉴욕시 지하철 1일 승객수가 200만 9,025명을 기록해 지난 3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가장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지하철 승객수가 마지막으로 200만 명을 넘었던 것은 지난해 3월 16일입니다. 지난해 3월부터 6월까지는 1일 탑승자 수가 90%까지 감소한 바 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지하철에서 코로나19가 전파된다는 증거는 없으니 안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해 달라면서도 서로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 후에 탑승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퀸즈 장로교회는 4월 11일 주일 오후 4시 퀸즈 장로교회 원로목사 고 장영춘 목사 일주기 추모 예배를 열었습니다. 김성국 목사의 사유로 시작된 추모 예배에서 미주한인 예수교 장로회 총회장 조문희 목사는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을 인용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란 제목의 말씀으로 사도 바울은 죽도록 충성했고 장 목사님도 바울처럼 죽도록 충성한 하나님의 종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조 목사는 이어 장 목사님은 최선을 다해 달리셨고 많은 목회자와 지도자를 배출한 것처럼 우리도 죽기까지 믿음을 지키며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고 축원했습니다.
영생장로교회 원로 이용걸 목사는 추모사를 통해 장 목사님은 나에게 기도와 성경 보는 눈을 가르쳐준 스승이셨다고 회고하며 큰 별이셨던 장 목사님의 개혁주의 신앙을 이어가는 믿음의 제자로 남겠다고 추모했습니다. 1932년 11월 황해도 장연에서 태어난 장영춘 목사는 총회신학교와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1966년 목사 안수를 받았고 1968년 1월 유학차 도미했습니다. 1969년 7월 장미연 사모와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이녀를 두었습니다. 1972년 뉴저지 장로교회, 1974년 퀸즈 장로교회를 설립했습니다. 1977년 뉴욕 교협회장, 1987년 동부개혁 장로회 신학교 학장, 1993년 미주 크리스찬 신문 발행인 등을 역임했고 2012년 2월 퀸즈 장로교회 원로 목사로 추대됐으며 2020년 4월 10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한편 퀸즈 장로교회는 장영춘 목사를 회고하는 사진전과 유품들을 전시한 역사관을 마련하고 이날 추모객들에게 전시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을 이유로 가정집에서 성경 공부를 금지하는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조치는 위헌이라는 결정이 나왔습니다. 연방대법원은 지난 9일 코로나19 감염 등의 이유로 개인의 주택에서 세 가정 이상 모이는 성경 공부 활동을 제한시킨 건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 조치라며 5대4로 교회 편에 섰습니다. 연방대법원이 지난 2월 팬데믹을 이유로 교회의 실내 예배를 금지할 수 없다고 판결한 데 이어 두 번째로 종교의 자유를 옹호한 판결입니다. 이로써 캘리포니아주는 팬데믹으로 교회 실내 예배를 금지할 수 없을 뿐더러 가정에서 개인들이 모이는 성경 공부도 금지할 수 없게 됐습니다. CBSN 종합뉴스, 지금까지 제작 김기훈, 진행의 문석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